여러분 안녕하세요. 귀화-TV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국적 인터뷰 연습을 계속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제 채널 팔로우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 업데이트 됩니다. 일 번. 조선시대 때 거북선을 만들어 왜적을 물리치고 한산도 대첩, 명량대첩, 노량해전 등 삼 대 대첩을 큰 승리로 이끌었던 인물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이순신 장군입니다. 이 번. 한국은행이 발행한 오십일 번째 화폐로 가장 액수가 큰 지폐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오만 원입니다. 삼 번. 신라 제삼십 대 왕으로서 삼국통일을 완성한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문무왕입니다. 사 번. 대한민국 국민은 일을 해서 국가에 세금을 내야 합니다. 국민에게서 거둔 세금은 어디에 사용됩니까? 정답은 세금은 국방, 치안, 도로 건설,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됩니다. 오 번. 법원 또는 주민센터 등에서 주택임대차 계약을 한 날짜를 확인해 주기 위해 임대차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주는 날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확정일자입니다. 육 번. 한국 전통놀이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정답은 윷놀이, 널뛰기, 제기차기, 연날리기 등입니다. 칠 번. 만 영 세부터 만 오 세까지 취학 전 아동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제공하는 보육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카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아이행복카드입니다. 팔 번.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교육부에서 매년 십일월에 전국적으로 실시하는 시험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학 수학능력 시험입니다. 구 번. 예금을 받아들이고 자금을 대출하며 송금, 환금 및 어음 할인, 증권의 인수 등을 업무로 하는 금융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은행입니다. 십 번. 길을 가다가 지갑을 발견해서 주었는데 열어보니 안에 오백만 원이 들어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빨리 그 돈을 집에 가지고 갔습니다. 다음 날부터 본인의 생활을 위해서 조금씩 돈을 사용합니다. 이 행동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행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잘못된 행동이고 불법 재산 소지죄입니다. 십일 번. 일본으로부터 독립된 후에도 일본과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 문제 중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독도 문제, 일본군 위안부 문제입니다.
십이 번. 사람들의 돈을 맡아 주거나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 또는 기업에게 빌려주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은행입니다. 십삼 번. 고려시대에 원나라 사신으로 갔다가 면화씨를 들여와 우리나라에 최초로 재배에 성공한 학자는 누구입니까? 정답은 문익점입니다. 십사 번. 소금에 절인 배추, 무 등의 채소에 고춧가루, 파, 마늘, 생강 등의 양념과 젓갈을 혼합하여 저온에서 발효시켜 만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김치입니다. 십오 번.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회의하고 법을 만드는 장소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국회의사당입니다. 십육 번. 조선시대의 학자이자 정치인이며 신사임당의 아들로 오천원권에 그려진 인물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율곡 이이입니다. 십칠 번. 한국에서는 생일 또는 출산 후에 산모들이 몸을 빨리 회복시키기 위해 먹는 보양식으로 알려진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미역국입니다.
십팔 번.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시월 삼일에 단군이 최초의 민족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개천절입니다. 일 번. 삼일절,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등과 같이 국가적인 경사를 기념하기 위해 법률로 정한 경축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국경일입니다. 이 번. 학생이 초, 중, 고학교에서 어떻게 생활하면서 성장하고 변화했는지를 기록한 문서, 학생의 출석, 결석, 친구 관계, 봉사활동, 성적 등이 종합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학교생활 기록부입니다. 삼 번. 조상이 돌아가신 날을 기억하며 음식을 차려 조상에게 드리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제삿날입니다. 사 번. 이천십팔 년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간에 이루어진 제삼 차 남북정상회담이 열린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평양입니다.
오 번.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거에는 투표용지가 몇 장입니까? 육 번. 대한민국의 섬으로 한라산국립공원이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제주도입니다. 칠 번. 한국인들이 여름에 몸 보양식으로 즐겨 먹는 것으로 닭, 인삼, 대추, 찹쌀, 마늘 등이 사용되는 음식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삼계탕입니다. 팔 번. 상품이 안전하게 유통될 수 있는 날짜를 상품에 표시하게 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유통기한 표시제입니다. 구 번. 만원짜리 지폐에 나와 있고 한글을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세종대왕입니다. 십 번. 여러 가지 나물과 고기 따위를 섞고 가진 양념을 넣어서 비벼 먹는 전통 음식으로 전주의 대표적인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비빔밥입니다. 십일 번. 상하이 훈커우 공원에서 일본 천황의 생일 기념식에 폭탄을 투척 하척하여 일본의 주요 인물들을 죽게 한 인제 강점기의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정답은 윤봉길입니다.
십이 번. 우리나라의 첫 번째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십삼 번 서울 여의도에 있으며 국회의 회의가 열리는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국회의사당입니다. 십사 번. 지역 주민의 대표자인 지방의회 의원 및 지방자치단체의 장을 선출하기 위한 지방선거는 몇 년마다 몇 월에 시행합니까? 십오 번. 추석에 먹는 대표적인 음식으로 맵쌀가루로 반죽을 하고 녹두, 콩, 팥, 밤 등을 넣고 반달 모양으로 빚어 솔잎을 깔고 찐 떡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송편입니다. 십육 번. 환갑을 맞이하는 육십 번째 생일로 자녀들이 잔치를 부모님께서 오래 사사기를 기원하는 잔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환갑잔치입니다. 십칠 번. 피고인을 대리하여 피고인의 무죄를 주장하거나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를 제출하며 피고인을 방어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변호인입니다. 십팔 번. 은행에서 계좌를 만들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정답은 여권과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십구 번. 선거를 하거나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정해진 용지에 의견을 표시하여 내는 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투표입니다. 이십 번. 일정한 요건을 갖춘 외국인에게 한국 국적이 없이도 체류기간에 제한 없이 주거할 수 있도록 부여하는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영주권입니다.